초선은 중국 고대 사 대 미인 중 한 명으로 주로 삼국지연에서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초선은 후한 말기 동탁과 그의 양자이자 장수였던 여포 사이에서 벌어진 연환계의 핵심 인물입니다. 당시 동탁은 황제를 조종하며 권력을 휘둘렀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 사도 왕윤이 계략을 세웠습니다. 왕윤은 양녀 혹은 기녀로 키운 초선을 이용해 동탁과 여포를 이간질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초선을 여포에게 먼저 접근시켜 사랑에 빠지게 하고 이후 동탁에게도 접근하여 그의 애첩이 되게 만듭니다. 여포는 자신이 사랑하는 초선이 동탁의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하게 되고 초선은 여포에게 동탁을 제거해달라고 애원합니다. 결국 여포는 왕윤과 함께 동탁을 암살하게 되죠. 초선은 달도 부끄러워 숨는다는 뜻의 폐월이라는 미모의 수식어를 가집니다. 그녀의 존재는 삼국지연에서 극적인 역할을 하며 현실보다는 문학적 창작 요소가 강합니다. 초선의 최후에 대한 기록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설이 있는데 여포가 죽은 후 처형, 여포가 조조에게 패하고 죽은 뒤 초선도 함께 처형되었다는 설, 출가하여 은둔, 여포 사후 그녀는 절로 들어가 조용히 생을 마감했다는 설, 조조가 그녀를 차지, 조조가 그녀를 자신의 여인으로 삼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초선은 삼국지 역사 속에서 실존 여부가 불분명하지만 미모와 지혜로 동탁을 몰락시킨 전설적인 여인으로 남아있습니다. 역사적 기록보다는 문학과 전설 속에서 더 유명한 인물이며 실제 존재 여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